불꽃 야구에 선전포고했던 최강야구가 드디어 첫 방송을 시작했다. 논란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. 팬들은 여전히 비난과 응원으로 나뉘어 있다. 야구가 아닌 방송으로 전면전을 시작한 이 전쟁에 침묵하던 또 한 인물이 입을 열었다. 김응용 감독. 전설이자 마운드에 다시 오른 팔십사 세의 시구자. 그가 남긴 말은 단 한 문장이었다. 종범아, 욕 먹어도 괜찮아. 이 말은 단순한 조언도 사적인 위로도 아니었다. 그 말은 비난의 중심에 선 최강야구에게, 그리고 말을 아끼는 불꽃 야구에게도 같이 던져진 것이다. 인생은 즐겁게, 좋아하는 걸 그냥 즐겁게 하면 되는 거다. 김응용 감독과 김성근 감독. 전설들은 야구계 전체의 격려와 책임을 말하고 있다. 이제 첫 방송을 시작한 최강야구는 스스로 증명해야 한다. 그리고 첫 방송을 시청한 우리들은 스스로 판단해야 한다. 드디어 시작된 이 전쟁의 선의의 경쟁이란 박수갈채가 쏟아질 것인가? 아니면 또 다른 도화선을 예고하는 것일까?